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는 이렇게 갸름한 걸로 이렇게 반토막입니다. 무전을 할 거예요. 무는 이렇게 살짝 도톰하게 썰으세요. 이게 너무 얇으면 또 식감이 없어요. 이제 무를 살짝 절일 거예요. 아주 살짝만. 소금을 아주 뿌린 듯 만 듯하게 뿌리세요. 이렇게 먼저 이제 절여 놓으세요. 이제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튀김가루 200ml 컵으로 3컵이에요. 요 물은 아주 냉수 차가운 물로 하세요. 한 컵입니다. 이렇게 2컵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제 몽오리진 거를 이렇게 골고루 다 이렇게 푸른 다음에 농도는 요 정도 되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또 너무 묽으면 부칠 때 또 줄줄 흘러요. 이렇게. 무는 이제 저희고 10분 이렇게 절였습니다. 중간에 이걸 이렇게 한번 이렇게 뒤집으세요. 이렇게 저희도 그러니까 뒤집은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씻지 마시고 이런 체에다가 쏟으세요. 물기를 이제 조금 이렇게 빼세요. 요런 이제 비닐봉지를 준비하세요. 그다가 무, 이거는 전분가루입니다. 이건 이제 5스푼이에요. 이렇게 다 넣지 마시고요. 봐가면서 넣으세요. 이렇게 바람을 좀 넣은 다음에 이렇게 흔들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묻었습니다. 이제 팬을 준비하시고요. 불을 켜세요. 팬이 이제 달가지면 이렇게 이제 놓으세요. 하나씩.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우세요. 기름을 이제 이렇게 충분히 두르세요. 이렇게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이렇게 꺼내세요.